안녕하세요. 저는 평화교육단체 피스모모의 대표 문아영입니다. 잠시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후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조희연 하면 잊혀지지 않는 첫 만남이 기억납니다. 당시 대학 교수였던 조희연 후보를 어느 노조의 단식 농성 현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릴레이 단식이 진행 중이었고 마침 제가 현장을 방문한 그날이 민주화를 위한 교수협의회의 단식이 있던 날이었는데요. 굉장히 비쩍 마른 몸에 동그란 안경을 끼고 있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마른 데다 팔에 깁스까지 하고 계셔서 뭐랄까 굉장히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단식하시기에는 몸이 편치 않으신 것 같다고 말을 걸었더니 웃으시면서 보기보다 튼튼하다고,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는데 출근길에 자전거가 넘어져 팔을 다쳤다고 했습니다. 그날이 조희연 후보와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한쪽 팔에 깁스를 한 채로 단식하시던 그 모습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조희연 후보는 박정희 정권 당시 긴급조치 구 호 위반 혐의로 감옥에 수감되기도 했는데요. 이천십삼 년 칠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당시 긴급조치 구 호의 피해자들은 국가로부터 받은 보상금을 모아 아시아 민주주의와 인권 기금을 만들었습니다. 이 기금 조성을 제안했던 사람도 조희연 후보입니다. 지난 가을 이 기금 덕분에 아시아 지역의 평화활동가들이 한국에 모여 아시아 평화연합에 대해 상상하고 아시아 지역의 평화 구축에 대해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조희연 후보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 약자와 정의의 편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행동해야 하는 순간에 망설이지 않았던 사람. 그래서 그가 교육감이 된다고 했을 때 놀라기도 했지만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특수학교 설립 과정에서 학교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며 무릎 꿇고 눈물로 호소하시던 어머님을 보았습니다. 그 절실함이 제 마음 깊이 전해져 가슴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적 없는 삶의 조건, 삶과 함께 주어진 장애가 차별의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무릎 꿇은 어머니 곁을 지켰던 사람, 조희연을 기억합니다. 평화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전쟁이나 비둘기가 떠오르시나요? 평화교육을 하고 있는 저에게 평화는 살아있는 모든 존재가 존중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희연 후보와 공부했던 학생들은 이야기합니다. 조희연 교수와 공부했던 기억은 깊이 존중받는 경험이었다고. 사람을 향해 본 사람이어야 사람을 향하는 교육을 할 수 있다고요.
모두가 존중받는 교육을 만드는 것, 사람을 존중해본 교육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기회는 평등할 것이며 과정은 공정할 것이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 말했습니다. 저는 한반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평화로의 대전환이 한국 사회 안의 수많은 부정부패, 구조적인 폭력으로부터의 대전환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거 전날 찾아올지 모르는 선물, 한반도의 종전선언이 한반도를 넘어 세계 곳곳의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만들어가는 시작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손에 잡히지 않는 평화, 그래서 막막하게 느껴지는 평화로의 여정. 교육의 변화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지난 사 년 동안의 조용한 변화, 현직 교육감의 경험은 앞으로 올 서울교육 사 년의 안정적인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 평화교육 활동가 문아영은 꾸준하게 변화를 만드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후보를 지지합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이 그 사람을 보여주니까요. 기억해주세요. 서울시 교육감은 조희연입니다. 고맙습니다.